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의 대표 최노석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황장엽 선생. 그분의 연구 비서를 11년 6개월간 하면서 누구보다도 북한 문제에 정통하게 된 손광주 북한인권단체협의회 공동대표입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는 북한 문제에 대해서 명쾌하게 분석할 분이 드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손 대표는 북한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문제 명쾌하게 오늘 해설을 해 주실 것입니다. 정말 이런 분을 모시게 돼서 저희들도 굉장히 반갑습니다. 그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좀 해주십시오.
네, 시청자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고 또 영광입니다. 예, 저는 언론사 생활을 한 10여 년 한 이후로 북한 문제를 좀 본격적으로 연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정부 산하 연구소입니다. 당시에는 통일정책연구소인데요. 지금은 국가안보전략연구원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예, 거기에서 이제 북한 문제를 연구하면서 황장엽 선생님이 당시에 그 이사장님으로 계셨는데, 저는 연구위원 겸 황장엽 선생의 연구비서로서 대략 한 11년 정도를 황 선생님 옆에서 북한 문제를 연구하고 또 제가 많이 옆에서 도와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제 제가 북한 인권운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대략 한 20년 정도 북한 인권운동을 이제 해왔고, 지금은 북한인권민간단체협의회 대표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일부 산하의 남북하나재단 그 이사장을 지냈고요. 그리고 지금은 통일부 정책자문위원 겸 통일부의 북한인권증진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고, 앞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에게 북한 문제를 예하이 정밀하게 좀 분석해서 알려드릴까, 이게 좀 고민을 많이 하고, 북한 문제도 결국은 많이 아는 만큼 이렇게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금 들으신 대로 정말 대단한 북한 전문가가 오셨습니다.
정말 궁금한 게 있으면 앞으로 많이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아무래도 그 최근에 북한 동향, 그 중에서도 러시아하고 그 새로운 조약을 맺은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부터 이야기 좀 풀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난 6월 19일이죠. 예, 북한과 러시아가 포괄적 전략 동반자 조약이라는 것을 이제 맺었는데요. 아시다시피 1961년에 자동 군사 개입 조항이 들어간 이른바 조소 동맹 조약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이 완전히 부활된 거는 이제 다름없죠. 그 푸틴도 이제 조소 동맹 조약이 이제 부활된 것이다. 그것이 다름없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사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이번에 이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조약이라는 게 사실은 불법 조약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유엔에서는 안보리 상임이사국을 이제 P5라고 하는데요.
네.
예, 퍼머넌트 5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종신 5개국이지 않습니까? 네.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가 P5 국가가 유엔 헌장과 그다음에 북한이 기본적으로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대상 국가인데 이 대북 제재 대상국에는 경제적 군사적 지원을 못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스스로 이 원칙을 깨버리고 불법적으로 맺은 조약이죠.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 그 미국과 서방 세계는 물론이고 일본과 대한민국에 크게 위협적인 이제 존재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문제를 이제 왜 이들이 그러면 푸틴과 김정은이 이러한 조약을 맺게 됐는가, 그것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드리겠는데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푸틴과 이번에 김정은의 이 조약은 실패 국가의 동맹이다라는 것을 먼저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왜 그런가에 대해서 차분하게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두 나라 사이에 새로운 맺은 조약은 그건 실패 국가끼리의 동맹이다.
이 동맹이다. <laughs> 저는 그래 예, 동맹이다.
그러니까 불법이고 실패 국가끼리 동맹이다. 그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좀 설명해 주십시오.
기본적으로 예. 기본적으로 이제 푸틴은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수행 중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것은 사실은 특별한 상황이죠. 어느 나라든 관계없이. 근데 이제 푸틴의 입장에서는 이 한반도 정세를 좀 이제 지금 타이밍에서 좀 흔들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현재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수행하고 있고 유럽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진행 중이고 또한 중동에서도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아하, 왜? 네.
그 다음에 동아시아의 중국과 대만 사이 대만 해협이 늘 이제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한반도에 한 번 더 정세를 긴장된 정세를 고조시켜주면 미국이 유럽 전선, 그다음에 중동 전선, 그다음에 동아시아 전선, 한반도 전선에 네 개를 이제 방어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이제 빠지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오는 11월 달에 이제 미국이 대통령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대통령 선거 때 바이든 정부와 그다음에 새로 이제 경쟁 관계에 들어가 있는
트럼프.
트럼프 후보에게 이들에게 이런 압박을 함으로써 이제 향후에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협상에 들어갈 경우에 협상의 우위를 차지하고, 예, 그리고 그 김정은 입장에서도 이번 11월 달까지 한반도 정세를 긴장을 고조시킨 다음에 그다음 이후에 내년도에 미국의 새로운 정부가 들었을 때 그때 협상에 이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겠다.
네. 협상의 우위.
이것이 눈에 뻔하게 이제 보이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들이 이제 비록 자동군사 개입 조항을 이번에 넣기는 했지만은 이 때문에 미국과 한국에서도 우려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네.
그러나 사실은 이 조약이 6.25 전쟁의 전야처럼 일부에서 걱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이제 왜 그러냐 하면은 이제 지금 푸틴이 북한을 방문하기 전에 이미 여러 차례 6.25 전쟁과 같은 비슷한 그런 상황을 연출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걸 한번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예.
이 자동차가, 이 승용차가 이제 그 푸틴이 김정은한테 이제 선물한 것이죠.
아, 예, 예. 아, 저 자동차군요.
예. 아우루스라는 차입니다.
예.
그러니까 롤스로이스하고 좀 모양도 닮았죠. 그래서 러시아판 롤스로이스라고 이렇게 불리는데요. 저 차량 번호가 유심히 한번 보십시오. 7271953로 되어 있습니다.
네.
저게 무슨 뜻이냐면 1953년 7월 27일 6.25 전쟁 정전 협정일입니다.
아하, 그걸 넘버로 달았군요.
그 넘버를 일부러 달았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저들은 6.25 전쟁을 김일성이 남침 전쟁인데 저들은 미제국주의 북침 전쟁이라고 거짓 선전을 해왔지 않았습니까? 그 북침 전쟁을 막아내고 조국 해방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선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953년 7월 27일 조국 해방 승전 기념일이에요, 북한에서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저 남발을 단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은 이게 뭐냐 하니까 푸틴과 김정은이 6.25 전쟁 기억을 자꾸 소환하는 거죠. 그래서 저 차를 타고 평양 시내를 누볐습니다.
아, 웃으면서.
웃으면서 이제 아주 여유작작하게 저렇게 이제 평양 시내를 이제 누볐는데요.
아하. 예.
저게 뭐냐 하면은 대남 메시지도 있고 대미 메시지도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북한 주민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김정은이 말하자면 어떻게 선전하느냐면 내가 푸틴을 불러서 정상회담을 하고 지금 미 제국주의와 이 한국에서 한국 괴뢰들이 우리를 침략을 하려고 하는데 같이 막아낼 것이다.
음. 어.
이 선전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북한 주민들에게 먼저 저런 거짓 메시지를 일단 보내고, 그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과 그다음에 한국에 보내는 그런 위협적인 6.25 전쟁을 소환해서 위협을 하면서 한반도 군사 긴장을 지금 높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한 정세 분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일부 뭐 미국 언론에서도 지금 한반도 정세가 6.25, 지난 6.25 전야와 비슷하다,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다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근데 재미난 걸 여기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비록 6.25 전쟁을 기억을 소환하고 있지만은 실상은 한번 보세요.
네. 예.
지금 저 사진이 뭐냐면 1948년에 요셉 스탈린이 김일성에게 선물한 소련제 리무진 지스라는 겁니다.
아, 예.
저기서 1948년에 스탈린이 이제 선물을 한 건데요.
예.
북한이 이제 정권 수립을 축하한다. 이러면서 이제 선물을 한 건데, 1950년에 김일성이 남침해서 우리가 격퇴하면서 북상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북진하면서 김일성이가 도망가는데 얼마나 빨리 급하게 도망갔냐 하면은 10월 22일 날 평안북도 영변 청천강변에서 이 차를 버리고 강계로 도망갔습니다.
아, 버리고 갔다.
예, 강계로 <laughs> 도망가. 그래서 그때 당시 육군 육사단장, 이종호 사단장일 겁니다, 아마. 그 사단장하고 중대장이 아마 이대용 그때 주월 그 공사를 지내신 분이 있잖아요. 자기 부하들을 모두 다 철수시키고 마지막으로 했다가 포로로 잡혔던 분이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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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억이 납니다. 네.
아주 대단한 진짜 참군인이죠. 거기에 잡혀가지고 저걸 우리가 노역을 해서, 예, 지금 저 차가, 김일성의 저 차가 전쟁 기념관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노역을 했죠. 아, 아, 네.
가시면 우리 시청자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하, 네.
자, 그러면서 지금 왜 이런 6.25 전쟁 전야처럼 이렇게 미국과 일부 이제 한국에서 좀 많이 우려를 하고 있느냐. 지난해 12월 30일 날 노동당 8기 9차 전원회에서 김정은이가 뭐라 그랬냐 하면은, 남조선 전 영토를 평정하는 대사변을 준비를 해라 라고 얘기했어요. 대사변이라는 게 누구나 연상하기 쉬운 것이 전쟁 아니겠습니까?
그렇겠죠.
예, 그거를 이제 연상을 하면서 이제 한반도의 군사 긴장을 이제 높이기 시작을 한 거죠.
전쟁이겠죠.
예. 이제 근데 이것은 김일성이가 1949년 1월 1일 날 신년사에 뭘 했냐면 멀지 않은 장래에 국토의 완정.
완정.
예, 완정. 그러니까 김정은이 이제 영토 완정이라는 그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완전 정복이라는 표현이죠.
그렇죠. 완전 정복이죠. 예. 영토 완정과 자주 독립국가를 쟁취하리라는 것을 확신하는 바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기억을 또 김정은이가 소환을 하는 거죠.
아하, 예.
예. 자, 그러면은 실제로 그러면은 그렇게 되겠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아주 객관적으로 우리가 한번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 예.
자, 1950년 김일성의 이제 상황, 그리고 김일성의 입장, 이런 걸 보면은 그 당시에 김일성은 전쟁 의지가 아주 확고부동했습니다.
아, 예.
예. 그리고 공산주의 사상에 대한 우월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막스레닌주의의 이제 사회발전 5단계설에 따라서 사회주의는 자본주의의 모순을 극복한 사회다, 이렇게 선전을 해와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그것은 뭐 막스주의자들은 그것을 그대로 신념으로 믿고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자본주의보다 더 발전된 사회주의 국가인데 자본주의하고 싸워서 우리가 질 수가 있겠냐라는 생각을 확고부동하게 갖고 있었고, 그런데 그 뒤에는 스탈린과 모택동이 이제 지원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남한 내에는 남로당 활동이 아주 심각했죠.
예. 네. 그 당시는 그랬죠.
예, 그래 박헌영이, 그다음에 간첩 성시백, 뭐 그다음에 김달삼, 저기 저 4.3 사태를 일으킨 김달삼까지 다. 그래서 이 남로당 활동이 아주 상당히 지하에서 활동을 많이 했고, 또한 그 당시에 여론조사를 보게 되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사실은 정확하게 구별도 못하는 상황에서 사회주의가 좋다라는 여론조사 70%가 나왔습니다.
아, 아하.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이제 당시 이승만 대통령께서 농지개혁을 아주 슬기롭게 하심으로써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었던 하나의 그 근본적인 배경이 됐죠.
네, 예,
그 당시에 또 소련이 말이죠. 탱크 34-35 저게 압도적인 우세.
예.
그 2차 세계대전 때 저기 독일 전차를 독일 전차보다 더 위에 있었던 무기 아닙니까?
네.
이제 그런데 그러니까 남한에는 이미 주한미군이 철수해버리고 H선 라인에 이제 그어져 있었기 때문에 군사적으로도 김일성이가 훨씬 더 우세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렇죠.
근데 지금 상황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2024년에 이제 김정은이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세습 정권을 보존하는 데 사실 급급한 상황이죠.
네.
그래서 남북 이국론도 그런 배경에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지금 북한의 경제력이라는 게 남한 경제력의 60분의 1 수준입니다.
그렇죠.
예.
60분의 1 정도 되죠.
그래서 지금 또한 북한 주민들이 주체 사상이라든가 이데올로기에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중국도 개혁개방으로 나간 지가 벌써 오래됐고 중국은 잘 살고 우리는 못 산다는 사실을 북한 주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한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훨씬 더 잘 산다는 사실을 모르는 주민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거의 없겠죠.
예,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배급제가 또 이미 붕괴가 됐고 장마당 세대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벌써 한 30년 저렇게 온 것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한류를 비롯해서 외부 정보가 유입된 지가 벌써 25년이고요.
네.
그리고 한미일 그 3국의 세계 GDP가 전 세계 3분의 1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김정은이가 가진 것은 핵과 미사일밖에 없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1950년 당시의 김일성과 2024년의 김정은은 정말 천양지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북한이 6.25 전쟁과 같은 전면전을 일으킬 수 있느냐?
네.
그것은 그 능력과 의지를 볼 때 그 1950년 그때보다는 상당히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네. 그렇게 분석이 된다. 예.
네, 그러니까 물론 뭐 안보라는 거는 만에 하나를 항상 대비를 해야 되겠지만 객관적인 상황을 분석하면은 그 당시와 많이 다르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따라서 6.25 전쟁 전야라는 것을 왜 자꾸 저 기억을 소환하느냐 하는 것은 한반도의 군사 긴장을 높이는 것이 푸틴에게도 이익이고 김정은에게도 지금 이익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두 사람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번에 그런 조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신동맹을 했다 하더라도 만약 전쟁이 일어나면 자동 개입이 안 될 거로 보시는 겁니까?
자동 개입은 침략할 때 자동적으로 개입한 뜻이 아니고 침략을 받을 경우죠.
받을 때, 아,
물론 뭐 1950년 6.25 전쟁 때도 자기네들이 침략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 격퇴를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 않습니까?
네,
항상 그런 안보 문제는 그런 가능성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안보 문제에서 러시아의 이제 무기가 물론 과거에 비해서는 미국보다 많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러시아의 무기를 우리가 이제 너무 이렇게 폄하하는 것은 조금 뭐랄까 좀 우리가 좀 대비할 문제가 필요가 있는데요.
네,
제가 좀 과거에 있었던 걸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러시아가 1950년대, 60년대에 미국보다 우주과학기술이 앞섰지 않습니까?
그렇죠.
스푸트니크를 먼저 쏘아 올렸고, 그 다음에 유리 가가린이 1961년에 보스토크 1호를 타고 지구를 벗어나서 우주로 들어갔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주인 1호가 유리 가가린인데요. 그 당시에 이제 유리 가가린이 귀환해서 첫 마디가 지구는 푸른색이다.
푸른색이었다.
예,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소련 공산당 기관지가 이거를 이제 말하자면은 거짓으로 이렇게 변형을 해서 우리가 그 우주에 가보니 신이 없더라. 이런 걸 그 프라우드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그 기독교 국가인 그 미국을 말하자면 이제 조롱하는 이제 그런 이제 선전도 했는데요.
예, 예, 네, 예,
그 당시에 왜 러시아가 그렇게 우주과학기술이 미국보다 앞섰느냐? 그것은 수학 물리학에서 국가적인 그 힘을 거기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이건 제가 이제 황장엽 이제 노동당 국제비서로부터 이제 말씀을 들은 건데, 그 48년, 49년 때 이제 황장엽 선생이 그 러시아에 모스크바 유학을 가셨죠.
네,
예, 그래서 그 수학물리부라는 것이 얼마나 강하냐 하면요. 그 소련이 이제 무너질 때 CIS 국가가 16개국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모스크바 종합대학의 수학물리부 그 예과의 시험을 치는데,
네.
고등학교 졸업 성적이 4.0 만점인데 4.0 만점을 받은 학생들만 시험을 칠 자격이 주어집니다.
아하.
그래서 거기에서 그 4.0 만점은 수재들끼리만 그 시험을 쳐서 그 모스크바 종합대학 수학물리부 합격자 발표하는 날은 그야말로 교문 앞에서 장사진이, 교수들이 장사진을 친대요.
아주 수재들끼리.
왜 그러냐면 우크라이나 공대하고 키릴 공대, 그 아주 유명한 공대였는데 거기에서 떨어진 학생을 먼저 유치하기 위해서 교수들이 장사진을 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수학 물리부 그것을 중시했기 때문에 그것을 기초로 군사기술, 그 다음에 우주과학기술 이런 기초가 잘 닦여져 있었던 거죠.
그 지금 하신 말씀은 황장엽 선생이 소련에 유학 가가지고 직접 체험한 말씀을 들으신 거죠.
그 체험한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제 공산권 국가들끼리 그 군사과학, 군수과학 쪽, 군사과학 쪽에 경연대회가 있습니다.
예,
근데 거기에 1980년대에 경연대회에 갔던 서상국이란 그 김일성종합대학의 물리학과 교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 북한 핵개발에 도상록하고 서상국이 1960년대부터 이 북한 핵개발하는데 상당히 그야말로 기초를 많이 닦았다고 볼 수가 있죠.
네. 네.
이거 이론적 기초이지만은. 그러나 그 사실은 이 북한이 지금 오늘날 그 핵을 개발하고 1960년대부터 1994년에 아주 조잡한 그 핵무기 한 기에서 두 기 정도를 개발을 합니다.
네.
거기에 기초가 된 게 소련이 그렇게 IRT 2000이라는 연구의 원자로를 좀 도와줬을 뿐이지 사실은 북한이 거의 대부분은 자기들의 그 국제사회를 속여가면서 플루토늄을 몰래 반입을 하고 그 플루토늄을 사고 파는 곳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중동이라든가 또는 뭐 이런 데 가면 살려고 하는 사람이 그거를 몰래 사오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드는 거죠.
네.
그런데 지금은 뭐 이미 뭐 북한이 갖고 있는 핵무기가 스웨덴의 그 연구소에 따르면은 50기는 충분히 되고 그다음에는 90기까지도 지금 잠재적인 역량을 갖고 있다 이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핵 보유라고 지금 김정은이가 가고자 하는 그 전략적인 길도 미국하고 핵 군축 협상을 벌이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 핵 군축 협상이라는 것은 핵 보유국을 전제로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한국과 미국과 일본은 핵 보유국을 전제로 하면 안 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절대로 핵 보유국을 인정하면 안 되고 북한의 비핵화라는 것은 전략적 노선으로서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와 관련을 해서 이제 우리도 그 미국에서 최근에 비록 민간 차원이긴 하지만은 한국이 자체 핵무장 주장이 나오는 것은 이해할 수 있다는 그런 분위기가 이제 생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상원 군사위원회 쪽에서 이제 로크 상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핵무기 재배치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이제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볼 때 한반도의 핵 균형을 위해서 우리가 비록 지금 현재 미국과 핵 협의 그룹을 만들어서 협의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기초해서 어쨌든 간에 좀 더 북한 핵으로부터 안전하고 그리고 확실한 그런 대응책을 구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것만 되면은 사실은 북한 김정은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갖고 있는 핵이라는 것이 이제 무용지물화 되면은 김정일이 갖고 있는 것은 거의 다 이제 다 소진이 되는 거죠.
네.
그야말로 무용지물이 된다 그러면은 김정일이 갖고 있는 것은 그야말로 밑바닥부터 흔들리게 되는 거죠.
네.
예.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네.
북한과 러시아의 신조약이 첫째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의 파생물 성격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조약이 북한과 러시아 사이에 사상적, 이념적 연대가 없는 쌍방 이해관계의 산물입니다.
음. 서로 이용하는 이해관계.
그렇죠. 6.25 전쟁 당시에는 소련 입장에서는 공산주의 세계화라는 그 입장이 뚜렷했습니다.
네. 네, 네.
전 세계의 공산화. 그리고 공산주의 사상적 연대감이라는 것은 뭐 의심할 바 없었던 거고요.
네.
그러나 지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 러시아도 지금 푸틴의 어떤 그런 민족주의 성향이 아주 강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푸틴도 레닌을 동산을 <laughs> 끌어내렸던 그 당시에 뭐 푸틴도 말하자면 거기에 까게베 KGB의 요원이었고, 그러다 보니 과거의 레닌주의나 뭐 이로 돌아갈 수가 없는 상황이죠.
그렇지요.
예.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푸틴이 러시아의 대미 전략에 김정은을 활용하겠다는 뜻이 아주 분명하죠. 예, 예.
분명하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북러 간의 신조약이 한국과 일본의 자체 핵무장을 이제 명분을 제공해주게 되는 거죠.
네.
그 여기 우리가 반드시 대응을 해야 되니까요.
네, 예, 예.
예. 이제 그리고 또 한편은 이제 또 한편 볼 때는 예, 러시아하고 북한이 이제 가까워질수록 중국 입장에서는 러시아, 우리 한미 관계라든가 미국과 일본의 관계처럼 중국과 러시아 관계는 아닙니다.
네.
그런 대국들끼리라는 것은 항상 경쟁과 갈등의 관계, 그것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북한이 러시아와 가까워질수록 중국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전통적인 중국의 이른바 주체 외교라고 하는 그 양다리 걸치기 외교라는 것이 항상 한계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볼 때는 북한이 중국과 멀어지는 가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물론 압축하기는 쉽지는 않지만은 김정은이 자칫하면은 중국으로부터 버림을 받으면서 동북아 장기판의 졸로 전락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동북아 장기판의 졸이다.
예.
아주 좋은 표현을 하셨네요.
그렇게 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우리가 또 전략적으로 만들 필요가 있고요.
네.
이제 그러자면은 한국과 일본이 어쨌든 그 중국과 러시아, 북한의 핵에 대해서 대응하는 그 상당히 그 상호 협조해야 되는 그러한 문제들이 있죠.
네.
또 그런 문제를 잘 풀어가면은 제가 볼 때는 이 한미 동맹이 북한과 러시아의 신조약에 의한 그 실패국가 동맹보다는 훨씬 더 우위가 있다.
네. 네, 예, 예.
그래서 안보라는 거는 항상 우리가 면밀히 주의해야 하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막 우려하고 겁을 먹을 것은 아니다. 오히려 겁먹고 있는 것은 김정은이다.
네. 아하, 예.
그런 말씀 제가 결론적으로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이런 새로운 해설을 들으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하나 되는 세상 One World TV.